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십사 류지연입니다. 스페인 프로축구 레알 마드리드가 알메리아를 완파하고 선두 바르셀로나와의 간격을 좁혔습니다. 또 득점 선두 호날두 아홉 번이나 슈팅을 날렸지만 골을 추가하지 못해서 한 골차로 따라붙은 이 위 메시와의 격차를 벌리지 못했는데요. 쫓고 쫓기는 스페인 프로축구 지난 빅매치 하이라이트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레알 마드리드가 알메리아의 완승을 거두며 리그 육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알메리아의 수비수 실수로 공이 로드리게스 앞으로 떨어졌습니다. 넝쿨째 굴러온 공을 로드리게스가 골로 연결했습니다. 지체 없는 환상적인 논스톱 골이었습니다. 후반 알메리아의 실수가 또 나왔습니다. 호날두에게 연결되는 패스를 막는다는 것이 자책골로 이어진 것입니다. 후반 막판 문전에 있던 아르벨로아가 레알 마드리드의 세 번째 골을 만들어내며 사실상 승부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로써 레알 마드리드는 선두 바르셀로나를 이 점 차로 추격하게 됐습니다. 바르셀로나는 헤타페를 상대로 전반 구 분 만에 골을 뽑았습니다. 수아레스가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마무리는 메시가 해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계속해서 공격을 퍼부었고 전반 이십오 분 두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이번엔 메시의 도움을 수아레스가 마무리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자비 없는 골 폭격은 계속됐습니다. 네이마르가 수비수를 제치고 헤타페의 골문을 또 갈랐습니다. 수아레스의 도움골이었습니다. 전반 삼십 분 사비의 중거리 포까지 터졌습니다. 네이마르의 도움이었습니다. 전반 삼십구 분 사비가 전달한 택배공을 수아레스가 팀의 다섯 번째 골로 완성시켰습니다.
전반에만 다섯 골을 터뜨린 바르셀로나는 후반 시작 이 분 만에 메시가 또 골을 넣으며 육 대 영 대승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독일 프로축구에서는 레버쿠젠과 쾰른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경기 초반 레버쿠젠이 문전에서 연이은 슈팅을 쏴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손흥민도 한몫했습니다. 전반 삼십구 분 레버쿠젠의 결정적인 기회가 왔습니다. 키슬링이 문전 바로 앞에서 페널티킥을 얻어낸 것입니다. 하지만 키커로 나선 카라노글루가 실축하고 말았습니다. 공이 골키퍼에게 정확하게 가서 안겼습니다. 기회를 놓친 레버쿠젠은 공격에 더 집중하기 위해 후반 팔 분 손흥민을 교체시켰습니다. 계속 골문을 두드리던 레버쿠젠이 후반 십오 분 드디어 선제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리미치와 벨라라비에 이은 패스를 받은 브란트가 중거리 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후반 삼십칠 분 기회를 엿보던 쾰른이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핀의 골이었습니다. 결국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끝이 났고 레버쿠젠의 리그 팔 연승은 실패했습니다.
네, 스포츠 이십사의 자랑 삼 인의 예측 승부 삼세판 시간입니다. 스포츠부의 신장 비주얼과 얼굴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김재영, 허재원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감격스럽습니다.
왜요?
두 비주얼을 담당하시는.
네, 얼굴 비주얼은 맞고 신장 비주얼도 맞는데 기분이 썩 유쾌하지 않은 건 왜일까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총칼보다 더 무서운 팬들의 전쟁이죠. 삼세판 한줄평 전쟁. 지난주 축구 예상 결과부터 보겠습니다.
마치 메시가 페널티킥을 실축하면 이런 기분일까요? 허작두, 허재원 기자도 드디어 무너졌습니다. 최용석 기자가 성남과 제주의 무승부를 맞춰서 전패는 면했습니다. 광주와 서울, 아스널과 첼시가 승부를 내지 못했고 K리그에서는 전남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힘을 내요 전문가들.
네, 하필 성적이 이렇게 저조한 날 허재원 기자 혼자 <laughs> 출연을 하셨어요. 네, 이런 걸 전문용어로 총대 맨다라고 <laughs> 하는 건가요?
뭐 좀 죄송하긴 한데 이런 게 다 스포츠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길 바라면서 김재영 기자 오늘 출연하셨는데 각오라고 해야 될까요?
네.
뭐 각오라기보다는 사실 저는 허재원 기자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요. 충분히 저는 앞서 이런 경험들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laughs> 어떤 심정일지 이해는 됩니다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항상 얘기하는 부분인데 축구는 어렵습니다.
네. 네.
농구나 야구에 비해서 축구가 어렵다는 부분, 그동안 허재원 기자가 쭉 잘해왔기 때문에 잠시 바닥을 찍었으니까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축구 네 경기 삼세판 분석으로 준비했습니다. 같이 하시죠. 네, 내일 열릴 독일 프로축구 상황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의 레버쿠젠, 바이에른 뮌헨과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뮌헨은 이미 우승을 확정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승 경쟁은 다 끝났고 이제 이, 삼, 사 위 경쟁이 아주 재밌어지고 있는데 레버쿠젠이 현재 사 위입니다. 이미 이제 리그 우승을 바이에른 뮌헨이 가져갔지만 남은 네 경기에서 사력을 다해야 이, 삼 위를 어, 확정할 수 있는데 이, 삼 위와 사 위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네.
사 위로 시즌을 마치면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예선부터 치러야 되고요. 시즌을 더 일찍 시작해야 되는 부담이 따릅니다. 지금 이 위가 볼프스부르크인데 승점 육십일 점입니다. 사 위 레버쿠젠보다는 육 점 앞서 있는데요. 골득실에서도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시즌 막판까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삼 위 묀헨글라드바흐와 사 위 레버쿠젠이 최근 리그에서 각각 열 경기와 아홉 경기 무패 행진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추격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차범근의 한국인 최다골 기록을 노리고 있죠. 손흥민 선수의 골도 기대가 됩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일찌감치 우승을 확정을 하고 느긋한 상황인데 하지만 컵대회 준결승에서 도르트문트에 지면서 트래블에 실패했습니다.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유럽 챔피언스리그 사 강전을 앞두고도 있는 상황인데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로번이 복귀를 했는데 다시 다치면서 사 강전 출전이 어려워졌고요. 레반도프스키가 뇌진탕 증세를 보였고 티아구와 리베리까지 복귀를 기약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선수 구성의 골머리를 앓고 있는 상황에서 이미 우승까지 결정 지었기 때문에 리그 경기에 전력을 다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아마 레버쿠젠과의 경기 굉장히 하기 싫은 상황일 겁니다. 승점, 석점이 절실하다는 점에서 홈팀 레버쿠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허재원 기자의 레버쿠젠의 승리 예측에 손흥민의 골까지 기대해보면서요. 삼세판 전체 의견 함께 하시죠. 네, 모두 레버쿠젠 승리에 올인입니다. 허재원 기자 우승 확정, 뮌헨 무리할 이유 없다라고 해주셨고요. 최영석 기자 손세이셔널을 응원해 주셨습니다. 또 김동환 해설가 동기부여 면에서 레버쿠젠이 강하다라고 해주셨네요.
네, 이번엔 오늘 열릴 K리그 클래식 소식입니다. 우승을 향한 길목에서 전북 현대, 수원 삼성 시즌 첫 맞대결을 펼친다고요?
네, 두 팀이 뭐 강팀이죠. 지난 시즌 우승, 준우승 차지한 두 팀입니다. 올 시즌 역시 전북과 수원이 나란히 일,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공교롭게도 지난 팔 라운드에서 전남과 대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일격을 당했습니다. 두 팀 모두 지금 K리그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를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문제점을 드러낸 경기였고요. 따라서 이번 경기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번 맞대결 승패 여부에 따라서 상위권 구도가 요동칠 수 있겠는데요.
네.
전북이 이기면 선두 독주 체제를 당분간은 다지게 될 텐데 만약에 수원이 이긴다면 두 팀의 승점 차이가 이 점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전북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와 K리그에서 이 연패를 지금 당하고 있는데 최강자의 자리를 자부하던 전북으로서는 자존심에 다소 상처를 입었습니다. 수요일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전에서는 주전 선수를 많이 쉬게 해줬기 때문에 이번 수원전을 아주 다부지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역시 선봉장은 이동국 선수죠. 가시와 원정에서 터뜨린 두 골 보셨죠? 왜 이동국인지를 여실히 증명해줬습니다. 이동국에 맞서는 수원의 선두주자는 역시 염기훈입니다. 지금 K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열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아주 왼발에 물이 올랐습니다. 또 서로 유니폼을 바꿔 입은 외국인 선수들, 전북의 에두, 육 년 만에 친정팀 수원을 만나게 되고요. 지난해 전북에서 뛰었던 카이오는 이번엔 수원 소속으로 전북을 상대하게 됩니다. 두 팀 모두 사활을 걸고 이번 대결에 임하는데요. 하지만 전, 전주 홈이라는 이점을 갖고 있는 전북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사활을 걸고 하는 경기 어떨까요? 경기 감상 전에 삼세판 관전 포인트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네, 전북 승리를 지지해준 의견부터 보시죠. 허재원 기자가 진짜 강팀은 연패가 없다라면서 공을 네 개나 주셨고요. 김동환 해설가 대전전 패배 후유증 스물네 시간이 모자라, 육 일이 모자라라고 했고요. 최영석 기자 힘든 일정에 선수들이 지쳐간다라면서 무승부를 주셨습니다. 네, 오늘 목요일에는 빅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와 뮌헨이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일 차전에서 맞붙게 되는데요. 이런 대결을 두고 미리보는 결승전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뭐 레알 마드리드와 유벤투스 대결에 비하면 이번 경기가 조금 더 빅매치라고 이제 할 수 있는데요.
네.
뭐 두 팀은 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여러 차례 격돌을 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전적을 보면 뮌헨이 삼 승 일 무 이 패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가장 최근 대결이 이천십이 또 이천십삼 시즌에 뮌헨이 일, 이 차전 합계 칠 대 영 대승을 거뒀어요. 당시 이 바르셀로나가 정상 전력이 아니었는데요. 감독을 시작으로 해서 뭐 주축 선수들이 잇따라 이제 부상에 시달리면서 대패를 당했습니다. 당시 메시는 아예 이 차전에 출전조차 못할 정도였는데 이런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뮌헨이 당시 무려 일곱 골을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이 지난 올 시즌엔 두 팀의 운명이 공교롭게 바뀌었습니다. 뭐 바르셀로나가 이 년 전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는 뮌헨이 부상 선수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앞서 허재원 기자가 설명했던 것처럼 로번과 레반도프스키의 부상에 리베리의 복귀도 현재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뭐 말 그대로 차포 떼고 지금 전쟁에 나서는 그런 셈인데 반면 뭐 바르셀로나는 메시, 또 수아레스, 네이마르 이 엠에스엔 라인이 건재합니다. 뭐 최근 열다섯 경기에서 십사 승 일 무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뮌헨이 포칼컵 탈락을 하면서 트래블 달성이 이미 좌절된 상태이고, 반면 바르셀로나는 트래블 상태가 현재 진행형인 상황이거든요. 뭐 동기부여에서도 바르셀로나가 조금 더 앞선다고 할 수 있고요. 바르셀로나를 누구보다 잘 아는 뮌헨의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 위기를 극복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으로 현재 전망이 되고요. 축구 전문가들 역시 대부분 바르셀로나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안팎의 분위기상 이 예상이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바르셀로나가 이번에는 설욕을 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의견 먼저 들어보시죠. 네, 최소한 삼 세판에서는 바르셀로나가 설욕에 성공했습니다. 허재원 기자와 김동환 해설가 바이에른 뮌헨의 부상 선수들을 걱정했고요. 최용석 기자, 막강 슈퍼파워 엠에스 라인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네, 김재영 기자는요, 삼 세판에 동참을 안 하셔서 굉장히 편하시죠?
네, 아주 이런 마음이라는 걸 이제 새삼 느끼게 되고요. 이렇게 좀 강 건너 불구경하는 듯한 네, 그런 기분도 좀 듭니다. 네.
네, 근데 너무 편하신 것 같아서 제가 급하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한 줄 평 한번 해주시죠.
뭐 즉석 한 줄 평을 남긴다면 지금 뭐 사실 뭐 분위기상 사실 바르셀로나의 승리가 사실 뭐 점쳐지는 상황이라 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바르셀로나 이렇게 한 줄 평을 남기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 수요일에 있을 유벤투스와 레알 마드리드의 사 강 일 차전 경기 예상 함께 하시죠. 네, 레알 마드리드가 유리한 경기를 치를 것이라고 예상해 주셨습니다. 허재원 기자, 호날두, 하메스, 치차리토를 언급해 주셨고요. 최용석 기자, 쉽게 안 뚫리는 이탈리아 쓰리백 때문에 무승부를 전망해 주셨습니다. 또 김동환 해설가는 포그바가 없어서 유벤투스가 불리한 경기를 할 거라고 해주셨네요. 근데 이번에 한 줄평을 보면요. 유독 무승부가 많아요. 최용석 기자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최용석 기자가 항상 보면은 무승부를 많이 예상을 하는데 저도 사실 이번에는 수원 전북전은 무승부를 좀 하고 싶었어요.
네. 음. 네.
마음이 무승부 쪽으로 많이 갔는데 그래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느 팀 하나라도 승리를 찍는 게 예상 적중률이 높다는 거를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싶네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김재영 기자의 감예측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하여튼 뭐 축구가 이래서 어렵습니다. 허재원 기자 얘기했던 것처럼 축구는 정말 어려운, 그 예측하기가 정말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좀 승리를 예상하는데 요새 뭐 호날두 선수 잘하고 있지만 앞서 언급한 하메스 선수가 요새는 특히 대세로 자리 잡고 있어요. 이번 주 경기에서도 뭐 엄청난 골을 터뜨렸는데 뭐 하메스 선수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전문가들의 육감 예측, <laughs> 야구 삼세판 또 이어집니다. 함께 하시죠.
네, 프로야구 구단마다 팬들이 붙여준 센스 넘치는 별명들이 있습니다. 육 년간 다섯 번이나 최하의 성적을 거둬서 화난다 해서 화나 이글스라는 별명을 가졌던 한화가 별명도 성적도 환골탈태했는데요. 한화 이글스에서 마리한화가 된 한화 이야기, 안승호 기자가 들려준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한화 신드롬이 생기고 있는데요. 한화 야구를 지금 마리화나라고 지금 뭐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마약 야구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자꾸만 경기를 끊고 싶어도 보고, 보고, 보게 된다는 그런 의미로 붙은 거죠. 그만큼 한화 야구가 개막 이후 많은 팬, 그 팬들에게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중까지 역전승만 여섯 번을 했는데요. 매 경기 새로운 스타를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만큼 이야기거리가 많은 것이죠. 사실 한화는 지난 육 년간 무려 다섯 번이나 꼴찌를, 꼴찌를 했습니다. 그에 비춰보면 팀 성적으로도 개막, 개막 이후에 상당히 산뜻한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상으로 프로야구 구단이 가치가 있는 건 역시 인기죠. 근데 구단의 인기 척도를 사실 그 홈구장에서도 볼 수 있지만 서울 잠실 경기죠. 엘지나 두산하고 경기를 할 때 삼루 쪽 원정 경기석을 보면, 원정 관중석을 보면은 대충 가늠이 되는데요. 어, 엘지나 두산의 그 팬수만큼 삼루 쪽 관중석을 채울 수 있는 구단은 사실 기존의 롯데나 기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한화가 올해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부터 사흘간 엘지와 주중, 주중 잠실 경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홈, 그 한화 관중수를 보면 홈팬에 전혀 밀리지 않는 그 숫자를 보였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다른 구단에서도 한화 성, 한화의 성적도 성적이지만 그 이상의 인기를 상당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화뿐 아니라 올해도, 올해는 여러 구단이 구 회까지 숨막히는 승부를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 몇몇 구단 관계자는 왜 한화만 마약야구냐, 우리도 마약야구지 하면서 저 한화 쪽에만 너무 편애하지 말라고 좀 기자들에게 농담 섞인 호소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한화의 신드롬에 대해서 어떻게 부러움 섞인 시선을 좀 오늘 갖고 있는 거죠. 어, 그렇게 보면 한화 야구가 얼마나 정도 관심이 큰지 그것이 반영되는 한 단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역시 그 꼴찌와 승부사 김성근 감독의 화학적 결합이 어떤 결과를 낼지 그게 관심이 컸던 것 같아요. 최하위 팀이 단시간 내에 과연 얼마큼 변할 수 있을까, 이게 관심의 중심에 있었는데요. 이 얘기는 사실 야구에만 국한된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에서도 반등의 기회를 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패자 부활전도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한화 야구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김성근 감독 또한 한화 야구가 단순히 그라운드 스토리에 머물지 않고 사람들에게 여러 메시지로 다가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지난 주말이었죠. 에스케이의 삼 연전을 한화가 모두 쓸어 담았는데요. 에스케이전 그 역사를 보면 구 년 만에 스윕이었습니다. 어, 김성근 감독이 그, 그 시리즈를 마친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초반 몇 승을 했다는 것 자체보다는 이제 우리 선수들이 어, 우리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동기부여가 됐다는데 그게 더 중요하다, 이런 의미의 얘기를 했습니다. 또 그 뒷얘기를 보자면은 삼 연전 중 그 토요일하고 일요일 경기는 그 경기 흐름을 볼 때 김성근 감독이 벤치에서도 어렵겠구나 싶, 싶었대요. 근데 선수들이 그 흐름을 뒤집습니다. 그러니까 벤치의 힘이 아니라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이기자고 하는 마음에서 이제 그 경기력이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김성근 감독도 그쪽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팬들이 어, 경기를 재밌어 하는 것도 흥미로워하는 것도 어, 그쪽에서 연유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한화가 초반 좀 무리해가지고 중반 이후면 떨어질 것이라는 예상도 있는데요. 어, 단순히 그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김성근 감독 야구가 어, 매 경기 좀 집중을 하고 될 수 있으면은 경기를 포기하지 않으면서 어, 많은 선수들을 투입하는 경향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어, 그런 것, 그런 동반해서 이 군에서 상당히 예비 전력을 만들어 놓고 하거든요. 올해도 그런 관점에서 보면 한화 야구가 더욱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천칠 년이었죠. 에스케이 감, 그 에스케이 사령탑을 김성근 감독이 처음 맡았을 때도 사월을 십이 승 육 패, 승률 육 할 육 푼 칠 리로 달렸는데요. 최종 승률이 육 할 삼 리로 거의 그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어, 어, 또 팀이 이천칠 년 이후 육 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을 한 것을 봐도 어, 혹사 자체로 팀이 일 년 사이에 아니면 조만간 그 지쳐서 흔들릴 것이라고 해석하는 건 좀 무리한, 무리가 아닌가 이런 시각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그런 궁금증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한화 야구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한화의 상승세 굉장히 돋보이는데요.
네.
계속 갈 수 있을까요?
뭐 저는 뭐 전에 한번 말씀드린 개인적으로 저는 기아 팬인데 기아도 한화처럼 초반에 잘 나가다가 지금 약간 고꾸라지고 있는데 한화는 기아의 전철을 밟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한화 화이팅! <laughs> 네, 그 어느 때보다 기대되는 롯데와 한화의 경기 삼 세판으로 함께 하시죠. 네, 전문가단이 간만에 한화의 승리로 대동단결했습니다. 이경재 기자, 대정극장 절찬 상영 중 독수리는 즐거워라는 말로 힘을 보태주셨고요. 안승호 기자, 앞서 언급한 말이 하나라는 말로 한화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이원만 기자는요, 조인성, 정근우의 컴백을 반겨주셨네요. 곧이어 두산과 삼성의 경기 예상도 이어집니다. 네, 삼 세판 내에서는 삼성 천하가 아닌 삼성 전패를 기록했습니다. 이경재 기자, 봄날의 곰을 좋아하세요? 라는 한 줄평으로 안승원 기자, 삼성의 첫 번째 기로라는 말로 두산을 응원해 주셨고요. 이원만 기자는 공수주의 완벽한 하모니라는 말로 곰들의 진격을 지지해 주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에스케이와 기아의 경기 삼 세판 예상평입니다. 이경재 기자, 생각대로 안 되는 에스케이라고 했고요. 이원만 기자, 김경문 퇴장 충격요법도 소용없다라면서 기아가 유리한 싸움이 될 거라고 해주셨습니다. 안승호 기자, 비룡야구 에스케이의 화려한 외출이라면서 에스케이가 이길 것 같다고 해주셨네요. 다음은 넥센과 엘지의 경기 예상입니다.
네, 넥센이 이긴다라면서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이경재 기자는 한준, 하성, 새 영웅 출연을 반겨주셨고요. 안승호 기자, 넥센의 오뚜기 야구를 지지해 주셨습니다. 이원만 기자는 봉중근 믿다가 뒷심 잃은 엘지를 걱정해 주셨네요. 네, 지난주 야구 예측 결과 함께 하시죠.
X가 훨씬 많은 지난 삼세판 예측 결과입니다. 기아, 한화, 엘지, 롯데가 나란히 승리를 가져갔고요. 이경재 기자가 두 경기를, 안승호, 이원만 기자가 한 경기씩 맞춰주셨네요.
네, 강한 한 줄 평과 치열한 적중률이 함께하는 삼세판 다음 주도 계속됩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지난주 예고했던 스포츠 이십사 팔 주년 이벤트 궁금하셨죠? 오월 오일 화요일 어린이날 스포츠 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합니다. 네, 선물을 받는 방법, 또 참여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희가 고지하는 경기의 승무패를 한 줄 평과 함께 적어서 응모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요. 스포츠 이십사 삼세판 그동안 방송됐던 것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한 줄 평의 베테랑인 두 분께서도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어떻게 있을까요?
허재원 기자가 먼저 해주시죠.
네.
이게 뭐 맞추면 선물이 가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너무 집착을 하면 욕심이 생기고 예상이 틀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음을 비우고 편안한 마음으로 네, 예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네, 허재원 기자 마음을 비우고 참여하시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또 김재원 기자는요.
저는 뭐 삼세판에 참여를 안 하니까 시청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야구, 축구를 다 맞추는 게 과연 쉬운 일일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줄곧 얘기했던 것처럼 좀 난이도를 좀 정해서 난이도 어떤 그 따라서 좀 선물을 좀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된다면 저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응모 마감 시간은요, 방송 종료 시까지고요. 본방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소식 스포츠 이십사 홈페이지 꼭 참고해 주세요. 네, 스포츠 이십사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